자, 이제 앉으면서 뒤로 한 발, 그렇지. 애기 몇 킬로예요?
27kg요.
7? 그대로 앉으면서 뒤로 한 발. 할 수 있어. 뒤로 한 발. 그렇지. 아이들하고 대피하실 때죠. 근데 여기에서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만약에 몸무게가 안 되는 경우에 한번 확인해 보셔야 되는 게
지진이야.
지진이야! 자, 머리 보고 식탁 아래로.
아파트 관리사무소에서 알려드립니다. 현재 아파트 인근 지역으로 지진이 발생되고 있습니다. 시간이 지날수록 흔들림이 강해지고 있으니 아파트 내부에 계신 주민
자, 멈추면
또 전화기도 있고.
그렇지, 잘했습니다. 자리에 가서 앉아보세요. 자, 이렇게 문을 여기에서 불이 나면 이 사실을 운전하고 있는 기관사가 반드시 알아야 합니다. 근데 기관사는 지하철 타봤어요, 혹시?
네.
타봤어요?
네.
지하철 칸이 엄청 많죠?
네.
안 타봤어?
아니요.
타봤어?
전화로.
아, <laughs> 자, 지하철은 칸이 굉장히 많은데 이 많은 칸 중에서 운전하고 있는 기관사는 제일 앞에 위치하고 있죠. 그래서 여러분들이 몇 번째 칸을 타고 있어도 제일 앞에 있는 기관사에게 알릴 수 있는 장치가 하나 있는데 오늘 첫 번째로 배울 장치고 비상통화자.